도대체 어떤 아파트를 사면 분담금 폭탄이 나오고 누구는 비례율 200%여서 내 물건값의 2배로 쳐준다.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달라질까요? 기왕이면 비례율 200% 사고 싶죠. 근데 이걸 처음부터 알 수 있을까? 200%까지 처음부터 알 수는 없어도 폭탄은 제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카메라 켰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따라오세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재건축 아파트 절대 사지 마세요. 상계주공 5단지 아파트 분담금 5억 폭탄 뉴스로 좀 보셨나요? 굉장히 시끄러웠죠. 최근에는 서울시에서 보정계수 이야기가 나와서 조금 잠잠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와, 내 집 가격보다 더 많은 돈을 내놔야지 새 아파트를 받는다? 왜 그럴까요? 상계주공 5단지 가보셨어요? 5층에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예요. 아니, 5층 아파트면은 5층 아파트를 가지고 고층으로 지으니까 당연히 사업성 좋아서 분담금 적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분담금 폭탄이 나왔을까? 조금 의구심이 들 수 있어요. 우리가 몇 층 몇 층 하는 거는 용적률이라고 해요. 용적률은 누구나 봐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상승장에 전국에 있는 5층짜리 주공 아파트가 씨가 말랐죠. 정신없이 사재 끼느라고. 물론 시세도 올랐어요. 상승장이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하락 또 보합장입니다. 상승이 시작된 것도 물론 있지만 이게 계속 상승으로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재건축 아파트를 매수할 때 좀 더 안전하게 가려면 제가 최소한 재개발 재건축 진화했으니까 그 폭탄 정도는 제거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재건축 폭탄 제거 첫 번째, 용적률 180% 이하로 매수하라. 상계주공 5단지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눈여겨보는 게 몇 층이냐. 지금 현재 아파트의 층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걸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게 용적률이죠. 용적률 180%, 저는 사실은 제가 매수하는 거는 180% 이상은 잘 쳐다보지도 않아요. 다른 조건들이 좀 유리하다 싶으면 200%까지. 그 이상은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파트가 오래됐어도 230, 250, 300% 넘는다? 재건축 생각하지 마시고 혹시 리모델링으로 사업성 나오는지 빨리 리모델링으로 알아보셔서 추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상계주공 5단지 얘기가 나왔으니까 여기 용적률이 5층인데 얼마일 것 같아요? 93%. 세상에 제가 말한 거에 반밖에 안 돼요. 180%에 반절밖에 안 되는데 왜 분담금 폭탄이 나왔을까요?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 투자할 때 주로 용적률만 봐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면 용적률과 함께 뭘 봐야 되는지, 재건축 폭탄 제거 두 번째, 대지지분 15평 이상 무조건. 네. 대지 지분이 작으면 그만큼 새로 지을 아파트의 땅이 적은 거예요. 여기서의 대지 지분은 평균 대지 지분이죠. 지금 예를 들었던 상계주공 5단지 같은 경우는 용적률은 너무 예쁘죠. 그런데 대지 지분이 12평 조금 넘게 나와요. 왜냐하면 전체가 11평의 소형 아파트 단일 평수인 거예요. 주공 아파트여도 11, 15, 17, 23, 28 이렇게 평형이 다양할 수가 있는데 제일 작은 평수로 일정하게 전체가 똑같다? 그럼 대지 지분이 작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이 재건축을 염두에 두고 아파트를 임장 가셨을 때 굳이 등기부 등본이나 어떤 서류나 앱을 열어보지 않고도 쉽게 아, 여긴 대지 지분이 좀 나오겠는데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단지 내에 평형이 골고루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 그리고 30평, 40평, 50평, 60평 이렇게 큰 평수까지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 이렇게 큰 평수까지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평균 대지 지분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목동 같은 곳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평균 대지 지분이 23평, 30몇 평 나오는 데까지 있단 말이죠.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도 중층 아파트인데 사업성이 높게 나오는 이유가 평균 대지 지분이 크단 말이죠. 그런 점에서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재건축 폭탄 제거 세 번째, 일반 분양 체크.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제가 앞에 말씀드린 건 아주 초기일 때 조합 설립되거나 막 조합 설립 준비하거나 자금이 적어서 초기를 알아보실 때 제가 드린 기준이라면 어느 정도 사업이 진행이 돼서 일반 분양 세대가 얼만큼 될지 숫자가 나오잖아요. 그때는 기존의 용적률, 평균 대지지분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 하나 보세요. 일반 분양 세대수가 얼마나 되는지 요 기준을 저는 이렇게 드릴게요. 귀 쫑긋 세우고 들으세요. 조합원 세대수의 50% 이상은 일반 분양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큰 폭탄 없이 갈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조합원이 한 500세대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일반 분양 세대수가 최대한 250 정도 나오면 좋겠어요. 여기서 임대 세대수는 빼세요. 임대 세대수는 사실 사업성에 크게 도움이 안 돼요. 거의 원가에 넘기는 거니까. 그래서 조합원 세대수 대비 한 500일 때 250, 조합원이 1000세대면은 500세대 정도 일반 세대수가 나온다. 그러면 어느 정도 사업성이 있어서 분담금 폭탄은 안 나오겠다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최근에 이런 성향들이 있어요. 뭐냐면 아니 큰 평수를 더 늘려. 그래서 우리 조합원에게 더 큰 평수를 줘야겠어 하면서 작은 평수를 줄이고 큰 평수를 늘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세대수가 줄어들고 일반 분양 세대수가 줄어드는 그런 일들이 좀 종종 있어요. 저는 요건 조금 비상등이 들어왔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단지가 현재 비례율이 뭐 140%, 120% 나온다. 그럼 괜찮을 수 있지만 100% 간당간당한데 여기서 큰 평수를 늘리면서 일반 분양을 줄인다? 결국은 조합원이 큰 평수 가는 거 좋죠. 그치만 내 살 깎아먹기예요. 내 돈 내고 사서 가는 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사업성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큰 평수 늘리는 건 위험 신호다. 이거보다 더 위험한 게 있어요. 뭐냐면 1대1 재건축 그런 거 있죠. 일반 분양수를 그냥 빼고, 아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돈 내는 것도 싫어. 일반 분양 아예 빼고 임대수도 넣기 싫어. 우리 단지는 우리만 살을 거야. 고급스럽게 지어서. 그래서 1대1 재건축으로 가는데 이게 이전 시장에서는 그래도 괜찮고 먹혔어요. 그런데 지금은 부동산 경기도 안 좋은데 건축원가가 미친 듯이 올랐잖아요. 조합원 여러분이 새로 짓는 모든 비용을 다 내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비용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 정말 폭탄에 폭탄, 원자 폭탄 터질 수 있어요. 그래서 1대1 재건축으로 가느냐 아니냐 기로에 놓였을 때는 정말 사업성 분석 꼼꼼하게 하셔서 그 조합원분들도 정말 판단 잘하셔서 투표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재건축에서 비례율 200%씩 나오는 곳은 도대체 어딜까? 최근에 이제 일반 분양 준비하고 있는 방배 5구역이 그렇거든요. 244%인가 이 정도 나와요. 와, 여기서 정말 놀랍죠. 방배에 그렇게 비례율이 나온단 말이죠. 왜 그러냐면 사실은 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단독주택 재건축이 이렇게 비례율은 높게 나오는 사업성이 아주 좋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첫 번째로 용적률 얘기했죠. 단독주택 재건축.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아, 그러니까 아파트가 아니고 우리가 아는 단독주택. 맞아요. 빌라도 섞여 있고 그런 곳에서 재건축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일반 분양이 많이 나오고 그러면서 비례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러면 재건축은 무조건 단독주택으로 올인? 근데 또 여기에도 아킬레스건이 있어요. 단독주택 재건축은 재개발처럼 물건들이 다 달라요. 주택을 갖고 계신 분, 작은 빌라 갖고 계신 분, 또 1, 2, 3층인 분, 그냥 1층짜리 단독주택이신 분 너무 다르니까 감정평가하는데 좀 말이 많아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34평에 층마다 공동주택 가격이 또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크게 이견이 없는데 요렇게 감정평가할 때부터 시끄러운데 제가 말씀드렸죠. 사업성 좋다고. 더더구나 단독주택 재건축으로 가는 곳은 입지가 좋은 곳이에요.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한 곳에서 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업성이 좋아서 이권 다툼들이 많다 보면 시끄러운 소리가 많고 싸움도 많고 이 모든 것이 속도를 자꾸 잡아먹는 거죠. 속도가 delay가 됩니다. 그래서 재건축은, 아파트 재건축은 속도가 빠르다. 그 대신에 일반 분양이 적고 사업성이 좀 떨어지는 장단점이 있고요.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사업성 좋죠. 입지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속도 면에서는 아파트 재건축보다 떨어진다. 요거는 제가 보너스로 오늘 드리는 팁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재건축 폭탄 제거 세 가지. 그 첫 번째, 용적률은 180% 미만인 곳을 봐라. 최소한 200% 미만으로 보고 200%가 넘어간다 싶으면 리모델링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재건축 폭탄 제거 두 번째, 대지 지분은 15평 넘는 걸 보세요. 그래야 사업성이 좀 안정적으로 나옵니다. 재건축 폭탄 제거 세 번째, 일반 분양 세대수 체크. 일반 분양 비율로 따지면 조합원 분양 세대수의 최소한 50% 정도만 나와도 큰 폭탄 터지지 않고 어느 정도는 안정적으로 사업 시행할 수 있겠구나 알 수 있습니다. 재초환이라고 해서 초과이익 환수제며 요새 건축원가 상승하면서 여러 가지 시끄럽죠. 그렇지만 여전히 입지 좋은 곳에 새 아파트 받을 수 있는 건 재건축입니다. 사실 재건축, 재개발 제가 시작한 이유도 아우 거기 입지 좋은 곳 지금 8월에 방배 재건축 일반 분양 주르륵 나올 거거든요. 좋은 거 알죠. 근데 거기 당첨되기가 하늘의 별 따기니까 그 당첨을 미리 받는다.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보다 좀 싸게 받는 요 정도 메리트를 보고 들어갈 만해서 제가 시작한 거거든요. 분담금 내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꼼꼼히 공부하면서 따져가면서 내 집 마련이나 갈아타기 해볼 만한 곳 찾아봅시다. 그 전에 폭탄 제거 제가 도와드렸고요. 앞으로 비례율 200%까지는 몰라도 100% 이상 나올 만한 곳들이 어디가 있는지 함께 찾아보면서 저하고 공부해 봅시다. 그러려면 아시죠? 아까 미리 누르신 분은 괜찮고 혹시 안 누르신 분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소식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미라클.